안녕하십니까, 제일일렉트릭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지금 제일일렉트릭이 곧 있으면은 지금 전, 곧 전고점을 좀 돌파할 수 있는 굉장히 사실 좀 중요한 구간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어, 지금 물량을 매수를 해도 괜찮은지, 그리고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이런 게 가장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근데 오늘 영상 속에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최대한 쉽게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제가 이 혼자서 주식을 좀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매수 매도 타점 잡는 부분에 대해서 솔직히 저도 되게 어려웠었죠. 물론 지금도 뭐 쉽다라고는 말씀 안 드릴게요. 근데 제가 기준점 하나는 정말 저한테 맞게 이렇게 쉽게 좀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기준점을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를 만들었으니까 앞으로도 저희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종목들 많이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매매를 할 때 저의 첫 기준점은 뭐냐면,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여기 사월 구일 날 봤다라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앞쪽으로 좀 당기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제가 여기에 선을 하나 그을게요. 좀 편하게. 그러면은 요 핑크색 라인 기준으로 앞쪽에 뭐 아무것도 걸쳐져 있는 게 없죠. 저는 이럴 때는요, 주주분들 전혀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에 대한 기준점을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근데 최근에 한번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유월 이십칠일 날 봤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도 제가 이렇게 선을 긋겠습니다. 그러면은 앞쪽에 뭔가 거래량이 터진 흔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럴 때도 제가 관심을 안 갖는 거예요. 자, 이렇게 넓게 펼치겠습니다. 근데 뭐 예를 들면, 아, 여기 있는데요? 여기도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 거리가 너무 멀어요, 주주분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매매하는 전략을 딱 짤 때도 거래량이 터진 가격을 기점으로 저는 매물대라는 걸 제가 딱 쓰는 거예요. 그냥 이게 제일 마음 편했어요. 제가 여러 가지 기법을 많이 써봤었는데, 그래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항상 그냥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한번 보세요, 주주분들. 요 매물대를 기점으로 X 표시를 할게요. 그리고 위에는 동그라미, 밑에는 세모. 저는요, X에 표시해서 매매를 하는 게 저한테 일 등. 그 다음이 여기 동그라미는 이 등. 여기 세모는 안 해요. 아예 거래를 안 합니다. 관심이 없어요. 근데 이 매물대 위에서 주가가 움직일 때는 약간 단기성, 그러니까 단타할 때는 이제 여기 매물대 위에 있는 걸 좋아하고, 지금처럼 제일일렉트릭이 요 매물대 사이에 머물고 있을 때는 약간 스윙의 관점으로 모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제일일렉트릭이 결국은 거래량에, 그러니까 여기 매물대를 돌파를 하면서 이제 거래량이 솟구치기 시작을 했었던 거죠. 그래서 어제까지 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이 나왔고, 근데 지금 오늘은 소폭 눌림 조정을 주고 있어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얘기를 했던 대로 우리가 그대로 적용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현재 가격에 선을 하나 긋고 그 다음에 밑에 매물대에 선을 하나 긋고, 그러면 지금 요 매물대 안에 지금 주가가 움직여야 되잖아요. 근데 주주분들 만 이천육백삼십 원에서 사실 만 천오백 원까지 떨어진다라고 말하는 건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이걸 어떻게 맞추겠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육십 분 봉상으로 딱 갑니다. 자, 이제부터 되게 재미난 얘기를 할 거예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던 대로 그냥 똑같이 매물대 기준으로 선 하나, 그리고 여기 밑에 하나. 맞습니까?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죠. 저는요, 제일일렉트릭 내일 만 이천 원 구간에서 저는 물량 걸어 놓을 거예요. 만 이천 원에다가. 얘가 내려올까요, 안 내려올까요가 아니고요. 내려오면 저 만 이천 원에서 잡는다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일 차 매수가, 일 차 매수. 그 다음에 이 차 매수는 언제 잡을 거냐면, 만약에 제가 여기 만 이천 원의 구간에 안 왔어요. 만약에 안 왔어? 그러면은 얘가 그냥 올라가 버린다라는 소리잖아요. 그러면 저는 만 삼천 원의 가격을 돌파할 때 따라잡을 거예요. 단순하게 그냥 정말. 그러면 만 이천 원에도 살 수 있고 만 삼천 원에도 살 수 있는 거 맞아요? 그러면 왜 살 수 있, 그러니까 왜 그러면 괜찮느냐 이거잖아요. 사실 이제 포인트는 이제 정말 올라갈 가능성이 있냐. 자, 그럼 제일 지금 일렉트릭을 딱 보시면 이게 옛날에 제일전기공업이잖아요. 지금 에이아이 시대예요. 어차피 전력망 계속 필요로 합니다. 이거는 사라질 수 없는 이슈예요. 왜? 지금 여름만 돼도 지금 전기 난리가 나요. 전력 난리가. 근데 에이아이 시대가 계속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 결국은 난리가 납니다. 전, 이제 전력 쪽은. 그래서 저는 사라질 수 없는 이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일봉상으로 다시 돌아가서 저는 제일일렉트릭에 지금 여기 좀 크게 좀 펼칠게요. 저는 이렇게 작년 구월달, 여기 십일월달, 여기 올해 일월달 이런 구간이 지금 전부 다 저는 다 물량을 매집을 하는 일부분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뒤에 구간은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하는 구간인 거죠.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요런 매물대 구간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선택을 좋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사실 제가 조금 늦었죠. 사실 어제 전에, 그러니까 이제 화요일이나 월요일부터 주가를 모았으면은 훨씬 더 제가 빨리 공략을 했을 텐데, 저도 이거 제일일렉트릭 말고 다른 종목들 좀 건드리느라 사실 좀 놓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영상을 좀 처음 촬영을 하는 건데, 어, 매수 기회는 저는 아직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해서 내일 한번 만 이천 원 구간 노려볼 거고요. 그리고 지금 월봉상에서 제일 중요한 가격이 딱 현재 가격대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선을 긋겠습니다. 뭐 대략적으로 한 만 삼천 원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만 삼천 원의 가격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건 제가 좀 이따 뒷부분에서 한 번 더 짚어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던 거는, 저는 그냥 매수 매도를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그 덕분에 어, 구독자분들이 많이 시청을 해주셔서 어느덧 지금 구독자 일만 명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감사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이제 십만 명을 향해서 열심히 앞으로도 좋은 종목들 많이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제 채널에 꼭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들이 또 누군가한테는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또 그걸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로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는 제일일렉트릭에서만 맞는 지표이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잘 맞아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정말 거짓말같이 떨어지고, 지금도 보시면 노란색 화살표 두 개밖에 안 떴어요. 그래서 매집을 저는 해도 좋다라는 의미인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우리는 또 매도에 대한 타점을 가져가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게 제 전화번호인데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 버튼을 먼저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구독을 저한테 그리고 하셨다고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이거 화살표 있죠? 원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파란색 화살표 뜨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자유롭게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만약에 그런 거 귀찮다 그럼 제가 매도 타점 뜰 때 알려드릴 거예요. 그냥 매도할 때 파란색 화살표 뜨면. 그리고 노란색 화살표가 지금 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 제가 만 육천 원 구간에서 일 차 매수 가격 잡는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매수 가격 잡을 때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내일 한 번 더 눌림목 구간 와주면은. 근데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오면 놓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제일일렉트릭은 전체적으로 흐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얼마가 중요하다고 했어요. 월봉상에서 만 삼천 원의 가격이 중요하다고 했었죠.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 노란색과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가지고 또 실전에서 어떻게 재미있게 매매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제일일렉트릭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오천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사백십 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유월 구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유월 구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육만 삼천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육만 사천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사만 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삼만 구천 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삼만 구천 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삼만 구천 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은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이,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제가 요 매물대를 좋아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 앞쪽에서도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잘 보시면 이십삼 년도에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뭐가 만들어졌다고요? 매물이 만들어졌다고요. 그래서 요 매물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시원시원한 수익을 가져가는 거고, 이때도 또 한 번의 매물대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요 매물대를 돌파할 때 또 큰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작년에 제일일렉트릭이 워낙 크게 시세를 뽑다 보니까 정말 매물이 무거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작년 오월달 이후로 어떠한 흐름이 만들어졌어요? 흔히 말하면 그냥 박스권 안에 갇혔어요. 팔천 원과 만 삼천 원 안에 계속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였었던 거예요. 그만큼 지금 매물이 두꺼웠다라는 소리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는 요 만 삼천 원에 이제 가격대를 돌파하기 시작을 하면 위에가 없습니다. 지금 또 매물이 텅텅 비어 있어요. 그럼 얼마나 지금 가볍게 올라갈 준비가 돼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달에 들어온 저는 거래량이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여전히 제일일렉트릭은 이체 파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 눌림의 기회에서 제가 매수를 하면은 훨씬 더 크게 수익이 낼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같이 한번 또 눌림목 구간에서 한번 공략 한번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